자, 여러분 도형의 이동 개념 정리부터 간단하게 시작을 할게요. 이 개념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일 회차 기본 개념은 들은 친구들 대상이고요. 실제적으로 문제풀이 할 때 적용되는 주요한 개념들을 그냥 정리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꼼꼼한 개념 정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이비에스나 유튜브에서 조금 기초 개념 강의 이런 거 먼저 듣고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예비고일 수상 도형의 이동이고요. 저희는 블랙라벨 풀려고 미리 그냥 기본적인 내용들, 표현들 이런 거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도형의 이동에서는 크게 이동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점을 이동하는 게 있고 도형을 이동하는 게 있어요. 얘네 크기를 조금 더 조절해 봅시다. 어. 점이 있고 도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표현이 조금 다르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점을 내가 x, y가 있는데 내가 뭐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삼만큼 갔어. 그럼 여러분 첫 번째 점의 이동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기에 f라고 쓰고 땡땡, 그 다음에 x, y를 말 그대로 이동한 양 그대로 점으로 표시를 하는 겁니다. x 플러스 삼, y 플러스 사. 이게 바로 뭐냐? x축으로 점을 플러스 삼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플러스 사만큼 이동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f는 당연히 바뀔 수가 있어요. 여기는 뭐 표현이 t라고 바뀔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평행이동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평행이동합니다 라는 그냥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f 땡땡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이거는 점을 이동시킨 거구나. 삼만큼 사만큼 이동시킨 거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두 번째, 도형의 이동이에요. 여러분 도형이라는 건 우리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직선도 있고 원도 있어요. 그 다음 포물선도 사실 우리가 배운 도형이거든요. 그럼 도형의 방정식들은 다 어떻게 생겼습니까? 엑스와이가 같이 들어가서 영입니다. 그리고 원반 같은 경우에는 엑스와이가 한쪽에 들어가서 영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 포물선 같은 경우 내가 넘기면 되니까 ax, b, y 플러스 cx 플러스 d는 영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도형의 방정식들이 완성이 돼 있겠죠. 이해 가셨죠? 요런 게 요런 게 이제 다 도형의 방정식이야. 그럼 도형의 방정식은 다시 얘기해서 f, x랑 y랑 같이 들어가고 는 이퀄 영으로 정리되는 식입니다. 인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도형의 방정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도형의 방정식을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사만큼 똑같이 이동을 했어. 그러면 여러분 점이 아니라 도형을 이동을 시키죠. 그러다 보니까 도형의 x 대신에 누굴 집어넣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삼, y 대신에 와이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도형의 방정식은 요 표현을 보면 아, x 대신에 누가 들어갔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들어갔고 y 대신에 뭐가 들어갔다? 와이 마이너스 사가 들어갔다고 해석을 해야 돼서 아, x축으로 플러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했고 y축으로 플러스 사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형의 이동의 표현과 점의 표현이 조금 다르다는 거를 기억을 먼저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를 보면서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받을 거예요. 다음 중 뭐 도형이 있는데 다음 중 x, y 얘가 영이다. 근데 이 도형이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요렇게 생겼다. 근데 요 도형에 대해서 구해봐라. 이거를 구-, 요 도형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 이걸 구해봐라 인 거거든요. 자, 여러분 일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뭐냐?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의 순서는 바뀌면 안 됩니다. 다시 얘기해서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삼 콤마 이라는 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할 거냐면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y축 대칭이동을 할 거야. 그러면 여러분 얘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봐요. x축으로 사만큼 이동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칠 콤마 이가 되죠. y축으로 대칭 이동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가 됩니까? y축 대칭 이동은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꾸는 거니까 x좌표가 바뀌죠. 그럼 마이너스 칠 콤마 이 이렇게 돼요. 근데 여러분 내가 순서를 아, 어차피 x축 이동하고 y축 대칭하는 거니까 y축 대칭을 먼저 해야지 라고 바꿔요. 그럼 여러분 삼 콤마 이에서 y축 대칭 이동을 먼저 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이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x축으로 사만큼 가요. 그럼 얼마? 아, 일 콤마 이라고 해서 다른 점이 나옵니다. 다시 평행이동, 대칭이동 얘네는 거의 순서를 웬만해서는 존중해줘야 되고요. 순서를 바꿔도 똑같을 때 상황들이 우연찮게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말 그대로 지금 우연입니다. 그래서 아, 얘네는 순서 무조건 존중을 해줘야 되는구나. 순서를 맞추는 게 핵심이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제를 볼 때 다시 돌아갈게요. 어떤 순서를 통해서 내가 갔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여러분 보면은 대충 알아. 아, 얘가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고 얘는 지금 y 대신에 숫자 이 집어넣으면 영 되는 꼴이니까 아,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이동을 했겠네. 그리고 여기에 뭐도 있어? y 부호가 지금 바뀌었죠. 그럼 x축 대칭 이동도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얘네 세 개를 어떻게 내가 조합을 했을 때 정확하게 이 모양이 나오는가를 연구를 해야 돼요. 순서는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팁은 뭐냐면 여기서 이 모양을 만들려고 방향을 움직일 겁니다. 근데 갈 때 항상 대칭 이동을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제일 큰 대칭 이동이 뭐냐면 엑스와이가 바뀌는 것부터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 바뀌는 게 없다면 뭐다? 마이너스 x나 마이너스 y, 그러니까 대칭 이동을 한 거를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세 번째는 뭐냐? 평행이동입니다. 마지막이에요. 평행이동이. 제일 만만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얘가 x, y 바뀌는 건 없죠. 그러면 아, 원래는 x, y는 영이었는데 y보가 먼저 바뀌었구나 라고 해서 뭘? 요렇게 먼저 적어줘요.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뭐라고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아, 도형을 x축으로 대칭을 먼저 시켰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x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이 도형이 요렇게 가 있을 겁니다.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를 예를 들어 삼, 여기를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뭘 한다? 이제 평행이동만 하면 돼요. 자, 요 식에 뭐가 들어가야 지금 요 모양이 나올 것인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당연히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저 모양이 나오겠죠. 그러면 내가 요렇게 지금 대입하고 문제를 푸는 꼴이니까 아, y축으로 얼마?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구나 라고 해서 위로 이만큼 붙이고 내가 요렇게 도형을 그리실 수 있으면 됩니다. 이해 가셨죠? 그래서 얘네 순서 존중해 줘야 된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표현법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표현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많이 나오는 주제입니다. 자, 여러분 점을 기준으로 대칭을 시킵니다 라는 내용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A, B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어, C, D가 있어. 근데 얘를 대칭 이동해서 그러니까 A, B라는 점을 C, D에 대칭 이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점에다가 대칭 이동을 했다는 건 같은 각도로 같은 길이만큼 넘어갔다는 거죠. 그럼 다시 얘기해서 기준점인 씨디가 중점이 돼야 된다는 소린 거거든요. 그러면 아시겠지만 여기를 x, y라고 두시고 궁금한 점이니 아, x 더하기 a의 중점, 예, 그 반띵. 그 다음에 y 더하기 b의 중점이 누구다? c, d입니다. 라고 해서 x 더하기 a 반띵이 c다. y 더하기 b 반띵이 얼마? d다. 라고 해서 x는 얼마, y는 얼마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직선은요? 자, 이제는 요렇게 나올 겁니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차 함수가 조금 변환이 편하니까 요렇게 잡아볼게요. 요렇게 잡았어. 그럼 여러분 여기 a, b가 있어. 얘를 대칭 이동시켜. 얘네 길이가 궁금해. 얘네 길이가 아니죠. 대칭 이동한 점이 궁금해. 다시 다시라고 할게요. x 다시 y 다시가 궁금해. 그럼 어떻게 한다? 여러분 두 가지 내용이에요. 얘네가 선에 대해서 넘어가려면 수직으로 넘어가는 동시에 어, 길이도 똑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x 다시 플러스 a의 반띵, 즉 요 중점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의 y 다시 플러스 b의 반띵, 얘가 어디 위에 있다? y는 mx 플러스 n 위에 있다. 그래서 여기다 대입해서 식을 하나 만듭니다. 두 번째는 어, 얘네 기울기가 뭐다? 수직이다. 그래서 어, a, 요 기울기 구할게. 빼기 x 다시 분의 요 빨간색 기울기 A 빼기 X 다시 분의 B 빼기 Y 다시 얘네의 기울기가 뭐다? 마이너스 n분의 일이다. 그러면 여러분 X 다시 Y 다시 관련된 식이 미지수가 두 개인데 두 개가 나오죠? 얘네 두 개 연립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그럼 질문이 뭐냐면 쌤, 이게 점이면은 이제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도형이면 어떻게 됩니까? 인 거거든요. 그래서 도형인 부분들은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들여다볼까 해요. 요 특히나 요 문제는 지금 뒷부분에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뒤에 가서 우리가 볼 거고요. 자, 여러분 요것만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문제를 풀어보고 갑시다. 자, 예제 문제를 하나 줄게요. 자, 이런 포물선이 있어. x, y 영이야. 근데 얘를 누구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 여기가 삼, 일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대칭 이동을 했다. 이렇게죠. 그러면 우리는 그림을 요렇게 그리겠죠. 여러분 자취의 방정식으로 풀어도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푸는 팁은 뭐냐면 아, 일단 원이나 여러분 포물선은 점이 중심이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포물선도 꼭지점을 기준으로 뭔가 그려질 거고, 그리고 그 각도나 곡률은 뭐가 결정한다? 계수가 결정을 할 거야. 그럼 얘가 만약에 x제곱 이렇게 생겼으면 여러분 뒤집어진 요 그래프는 당연히 마이너스 x제곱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가져갈 거라는 걸 당연히 파악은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뭐냐? 여기가 만약에 a, b였어. 그러면 여러분 대칭 이동을 했을 때 그래프가 통째로 옮겨지는 동시에 그 통켜, 통째로 옮겨지는 거에 대한 중심은 뭐냐면 꼭지점이 통째로 그냥 옮겨져, 또 꼭지점이 옮겨졌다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점대칭으로 문제를 풉니다. 아, 이 그래프가 이동했습니다 라기보다는요, 이 그래프가 뒤집어지면서 꼭지점이 이쪽으로 갔습니다 라고 해서 아, A, B 그리고 모르는 점 얘네의 중심이 삼, 일입니다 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으시죠? 원도 마찬가지예요. 원이 이렇게 있는데 직선에 대해서 원이 대칭이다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생겼겠죠? 그럼 어떻게 푼다? 그냥 점을 이렇게 수직으로 이동시키는 거야. 이렇게. 아, 그래서 점을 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예요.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입니다. 그럼 직선 하나만 그냥 대충 그려볼게요. 일, 기울기 이. 그리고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어, 뭐 예를 들어서 일, 영에 대해서 이 모든 점들을 대칭 이동시켜 주세요 라고 해요. 그러면 이거는 자취의 방정식이거든요. 도형을 내가 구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그냥 편안한 꿀팁. 자취의 방정을 쓰지 않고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여러분 직선에서 점 두 개를 잡습니다. 그냥 임의로. 그러면 이 점이 얘네 대칭에서 넘어갈 거니까 요렇게 넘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점도 대칭해서 넘어갈 거니까 요렇게 넘어갈 것 같은데 맞나요? 그러면 여러분 점 두 개만 있으면 우리는 이 직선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으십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점 두 개를 그냥 대충 잡아서 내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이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넘어갈 때 얘가 지금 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일 거야. 그럼 여러분 일, 영 기준으로 대칭 이동으로 넘어가면 여기가 이분의 삼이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오, 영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얘를 지나가는 직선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영, 일이죠. 그럼 여러분 얘를 대칭 이동해서 넘겨요. 그럼 일, 영하고 대칭이니까 중점이 일 나와야 돼서 여기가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 요거 두 개 지나가는 선이에요. 그러면 이, 오에서 그죠? 내가 이를 빼고 영에서 빼기 빼기 일 하면 기울기는 얼마? 이분의 일에서 일에서 기울기 이. 근데 절편은 마이 이분의 오니까 요렇게 해서 그냥 직선의 방정식 바로 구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자취의 방정식으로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를 어, A, B라고 둡시다. 왜? 얘네가 기준점이고요. 우리는 항상 궁금해요. 이 A, B가 옮겨가서 이 x 다시, y 다시를 만들 건데 얘네가 그리는 도형, 그러니까 얘의 관계식이 지금 궁금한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러면 여러분 봐봐요. A 더하기 x 다시의 반띵은 얼마야 되냐면 일이어야 됩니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y 다시 더하기 b의 반띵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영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a 더하기 x 다시는 이여야 되고요. y 다시 플러스 b는 영이어야 돼요. x 다시는 그러니까 어쨌든 요 관계식이 일단 있는데 여러분 나의 목적은 뭐다? x, y가 붙어있는 하나로 들어가 있는 관계식을 찾는 게 내 목적이죠. 그럼 여러분 에이비가 사실 여기 위에 점이니까 y는 이에이 플러스 일입니다 라고 쓰실 수가 있어요. y는이 아니었죠. b는 b는 이에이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저희는 여기에 a에 그리고 b에 요식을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a는 이 마이너스 엑스 다시니까 이에 이 마이너스 엑스 다시 요렇게 들어갈 거고요. B는 마이너스 y 다시니까 마이너스 y 다시 요렇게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y 다시는 마이너스 사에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x 이엑스 다시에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엑스 다시 마이너스 오 y 다시 요런 관계식이 똑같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대칭 이동에 대한 문제들 봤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문제풀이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